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바람 피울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바람둥이 구별법. 바람둥이와 연애하고 싶은 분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하지만 다른 사람의 머릿속을 직접 들여다볼 수도 없으니 누가 바람을 피운 사람인지 예측하는 건 아주 어렵죠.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네덜란드 그로닝겐 대학 연구진은 무려 15년 동안의 연구를 통해 바람 피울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의 3가지 특징을 발견했거든요. 오늘은 이 연구를 통해 바람둥이를 구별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바람 피울 확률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 3가지. 특징 1. 주변 사람들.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주변 사람들이에요. 주변에 바람 피운 친구가 많을수록 그 사람 또한 나중에 바람 피울 가능성이 높아졌거든요. 그 이유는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할지 말지 판단을 할 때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라면 그만큼 해도 되는 것일 가능성이 높고 내가 해도 별 문제가 되지 않을 테니까요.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 좋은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 그 사람들의 친구들을 눈여겨보세요. 매일 나이트클럽을 갔다느니 바람 피우나 걸렸다느니 하는 친구가 주변에 많다면 설사 자신은 그렇지 않다고 해도 일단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친구를 보고 사람을 거르는 게 조금은 잔인할 수도 있지만 네덜란드 그로닝겐 대학의 연구 결과를 보면 꽤 합리적인 방법이니까요. 특징 2. 과거 경험. 사람들은 흔히 바람 피운 사람을 보고 한 번 안 피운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피운 사람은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과학적으로도 나름 타당한 말이에요. 실제로 과거에 바람 피운 경험이 있다면 다시 바람 피울 확률이 높았거든요. 연인이 있음에도 바람을 피운 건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강한 충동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한 번 바람을 피웠다는 건 충동을 제어하는 능력이 그만큼 부족하다는 뜻이고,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또 바람 피울 확률이 높은 거죠. 평소 상대방이 감정이나 충동을 얼마나 잘 조절하는지 살펴보세요. 화가 났을 때나 하고 싶은 걸 참아야 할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보는 거죠. 그가 때때로 찾아올 유혹의 순간을 얼마나 잘 견디는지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특징 3. 바람에 대한 태도.
바람 피울 확률이 높은 사람들의 마지막 특징은 바로 바람을 대하는 태도예요. 그로닝겐 대학의 연구진은 실험 참가자들이 평소 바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습니다. 그 결과 평소 바람 피우는 행동에 엄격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일수록 나중에 바람 피울 확률이 훨씬 낮았어요. 살다 보면 바람을 피울 수 있다거나 바람 피운 건 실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바람 피운 경험이 없더라도 훗날 바람 피울 확률이 높았죠. 물론 뜬금없이 바람 피운 걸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라는 건 아니에요. 그보다는 상대방의 평소 윤리관이나 가치관을 알아볼 수 있는 대화를 충분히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은연중에 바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간접적으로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바람의 조건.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알아본 세 가지 방법으로 바람둥이를 얼마나 정확히 구별해낼 수 있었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그로닝겐 대학의 연구진은 앞서 살펴본 세 가지 특성만으로 그 사람이 앞으로 바람피울 가능성을 73%나 예측할 수 있었다고 해요. 설마 고작 73%라고 실망하신 건 아니겠죠? 연애는 다 case by case라고 하는데 73%라면 엄청나게 큰 수치랍니다. 핸드폰을 보면 그 남자의 연애 스타일이 보인다. 여자들은 누구나 정말 괜찮은 남자를 만나 오래도록 행복한 연애를 하고 싶어 하죠. 한 사람과 진득한 연애를 하기보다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나서 짧고 가벼운 연애만 하는 남자. 그런 남자와 연애하고 싶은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럼 이런 남자들을 한눈에 알아보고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은 짧고 가벼운 연애를 원하는 남자를 구별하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핸드폰으로 바람기 있는 남자를 구별하는 방법. 여러분은 어떤 핸드폰을 쓰세요? 뷔르츠부르크 대학 심리학과는 2014년 남자들의 연애 스타일에 관한 흥미로운 연구를 하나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은 다름 아닌 남자들이 사용하는 핸드폰이 그의 연애 스타일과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연구진은 123명의 남자에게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의 모델과 평소 연애 스타일에 관한 질문을 했습니다. 분석 결과 신기하게도 최신형 핸드폰을 사용하는 남자일수록 진지한 관계보다는 짧고 가벼운 관계를 많이 맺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최신형 핸드폰이 여성을 유혹하기에 더 유리하다는 신문기사라도 난 걸까요? 어째서 이들은 하나같이 최신형 핸드폰을 갖고 있었던 걸까요? 가벼운 남자의 핸드폰. 연구를 이끈 헤닝하우젠 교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정답은 바로 과시욕이었습니다. 과거 연구들을 살펴보면 과시욕이 높은 남성들이 상대적으로 여러 여성과의 가벼운 만남을 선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시욕이 높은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자신을 내세우고 남에게 자랑하는 것을 즐기는데 공교롭게도 핸드폰 또한 개인의 취향이라기보다는 나를 자랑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죠.
남들에게 자신의 경제력이나 트렌디함을 자랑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비싸고 새로운 물건을 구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벼운 남자가 비싼 최신형의 핸드폰을 사용하는 것은 과시욕 때문이었네요. 과시욕이 높은 사람은 가벼운 만남을 선호하고 새로운 물건들도 좋아하다 보니 최신형 핸드폰을 가진 사람이 가벼운 만남만 가지는 것처럼 보였던 거예요. 허세남은 피하세요. 하지만 최신 핸드폰을 사용하는 남자들이 바람둥이다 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보다는 과시욕이 큰 남자들이 바람둥이가 될 확률이 높다고 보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평소 자기 자랑이 좀 심하거나 은근히 자기 가진 물건이나 돈에 대해 자랑하듯 언급하는 남자가 있다면 그의 연애 스타일을 한번 눈여겨보세요. 무엇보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자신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보다는 당신의 장점을 얘기해주는 사람을 고르세요. 아마도 훨씬 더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과시욕은 바람기와 연관된 여러 특성 중 하나입니다. 만약 좀 더 진지하게 상대방의 바람기를 알아보고 싶다면 여러 특성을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해요. 심리학 연구를 통해 증명된 바람기와 관련된 6가지 성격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 영상 바람기 많은 사람들의 특징 6가지의 구체적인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여자는 가방으로 말한다. 썸녀의 마음을 도통 모르겠다고요? 그럼 앞으로 그녀가 나랑 있을 때 가방을 어떻게 들고 있는지 한번 유심히 살펴보세요. 심리학자 에런 피스의 연구에 따르면 여자는 가방을 통해 무의식적으로 현재 마음 상태를 드러낸다고 해요. 만약 핸드백을 몸에 꼭 붙여 들고 있으면 상대방에게 경계심을 갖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보통 사람들은 불안하거나 긴장이 될 때 몸과 상대방 사이에 방어막을 만들거든요. 팔짱을 끼거나 다리를 꼬는 식으로요. 즉, 핸드백을 방어막으로 이용하는 셈이죠. 반대로 상대방과 가까워지고 싶을 땐 가방을 몸에서 최대한 떨어뜨립니다. 옆자리에 두거나 아예 바닥에 내려놓거나 하는 거죠. 사소한 동작 하나하나까지 면밀히 관찰한다면 그녀가 흘리는 힌트를 캐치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바람피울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